장비에 돈 투자 안 하고 시작하는 촬영, 새로운 도전을 위해 저도 사용하고 있는 아이폰을 기준으로 사진 촬영을 하기 전 꼭 설정하면 좋은 기능 6가지를 짚어드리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처음 인사드리는 영상 디자이너 김단추입니다. 요즘 기록을 위한, 나의 사업을 위한, 새로운 도전을 위해 사진이나 영상 촬영에 관심을 가진 분들이 많이 생겨나신 것 같아요. 해보기도 전에 새롭게 시작하는데 새롭게 장비를 구매해볼까? 무작정 최신 장비를 욕심내시는 분들이 분명 계실 거예요. 저도 유튜브를 운영하고 있지만 처음에 시작하시는 분들은 카메라를 구입하기보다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스마트폰으로 시작하셔도 좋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도 사용하고 있는 아이폰을 기준으로 사진 촬영을 하기 전 꼭 설정하면 좋은 기능 6가지를 짚어드리려고 합니다. 촬영을 위한 기능, 격자, 고효율성 대 높은 호환성, Apple Pro RAW, Smart HDR, 보정을 위한 기능, True Tone, 디스플레이 색감 조절. 오늘 영상은 두 가지 챕터로 구성을 해보았습니다. 촬영을 위한 기능, 보정을 위한 기능, 이 두 가지로 나누어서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알려드릴 내용은 아이폰의 기본적인 카메라 세팅으로 잘 찍을 수 있는 방법부터 사진과 영상이 어떤 포맷으로 저장되는지, 결과물을 확인할 때 중요한 화면 색감까지 놓치기 쉬운 기본 설정들을 모아보았습니다. 오늘 영상에도 Timeline으로 목차를 구분해 놓았으니 필요한 부분으로 이동하셔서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로 격자 설정입니다. 정말 기본적이면서도 정말 중요한 건데요. 사진이든 영상이든 찍는 대상의 비율과 수평 조절이 중요한데요. 격자는 화면 내의 대상의 위치와 수평을 촬영하기 전 눈으로 체크할 수 있는 명확한 기준이 됩니다. 아이폰 설정 아래쪽에 있는 카메라 앱에 들어가시면 구성 부분에 격자 버튼이 있습니다. 이 기능을 사용하실 때 버튼을 눌러주세요. 격자 없이 눈대중으로 중심을 맞춰서 찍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격자를 켜서 확인해 보니까 살짝 중심에서 벗어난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중심으로 맞춰주고 수직도 맞춰서 격자 기능은 안정적인 구도와 수평 수직을 맞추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네, 두 번째는 고효율성 대 높은 호환성입니다. 이 기능은 아이폰이 사진을 찍고 어떤 파일 형태로 저장할지 선택하는 설정입니다. 이 두 가지 케이스를 설명드릴 텐데 자신에게 맞는 쪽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사진을 기록용으로 사용하시거나 사진 때문에 스마트폰 용량을 포기할 수 없으신 분들은 고효율성으로 선택해 주시고, 카메라 대신 스마트폰으로 사진 촬영을 하고 PC로 재편집을 하실 분들은 높은 호환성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아이폰 설정, 카메라에 들어가시면 포맷 부분이 있습니다. 카메라 캡처 부분에 고효율성, 높은 호환성 체크 부분이 있는데 자신에게 맞는 쪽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고효율성은 용량의 부담은 적지만 PC로 옮겨 보정을 할 때 호환이 어렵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 단점이 매우 큰데요. 높은 호환성은 우리가 아는 이미지, 영상 파일, JPG 또는 MP4 파일로 저장이 되며 다른 기기로 전송 및 편집을 할 때 호환이 잘 된다는 장점을 가집니다. 이 두 가지 모두 눈으로 보이는 이미지의 퀄리티는 비슷합니다. 이 기능은 아이폰 12 프로 이후 추가된 기능입니다. 이외 기존 유저분들은 다음 챕터로 넘어가세요. 높은 호환성으로 설정하면 JPG 포맷으로 저장되는데 이 파일도 손상된 압축 파일입니다. Apple Pro RAW는 아이폰에서 카메라가 최대한 많은 정보를 압축하지 않고 무손상 파일의 형태로 저장해주는 기능입니다.
아이폰 설정, 카메라에 들어가시면 포맷 부분이 있습니다. Apple Pro RAW 기능이 있습니다. 이 기능을 사용하실 때 ON으로 눌러주세요.
이 기능은 카메라 앱에서도 on off가 가능합니다. 평소 일상 사진에는 off로 사용하다가 재편집을 원하는 고퀄리티 사진을 찍을 때는 ON으로 설정하시면 됩니다. RAW 파일은 무손상 파일이기 때문에 많은 정보를 담고 있어 JPG 파일보다 용량이 10배가량 큽니다. 그래서 RAW 파일로 사진을 찍다 보면 생각보다 빠르게 저장 공간이 부족해질 수 있으니 유의하셔야 합니다. Apple Pro RAW 기능은 off로 설정하시면 고효율성, 높은 호환성 선택에 따라 해당 포맷으로 저장이 됩니다. 이 기능은 아이폰 13 이전 모델을 사용하시는 분들께 해당되는 내용이라서 챕터 1에서 마지막으로 설명드립니다. 아이폰 13 이후 모델은 on off 기능이 아닌 자동으로 활성화돼서 촬영이 진행되니 다음 챕터로 넘어가 주세요.
HDR은 밝은 사진, 보통 사진, 어두운 사진을 순간적으로 연속 촬영해 잘 나온 부분을 합성하는 기능입니다.
아이폰 설정, 카메라에 들어가시면 제일 아래쪽에 Smart HDR 구간이 있습니다. 이 기능을 사용하시려면 버튼을 눌러주세요.
사진 촬영을 할 때 포커스가 되는 대상에 따라서 노출값이 변하는데요. Smart HDR 기능을 활성화하면 한 사진 안에도 여러 부분의 노출이 맞는 사진을 만들어주는 기능을 뜻합니다. 챕터 2는 보정 전 설정입니다. True Tone 기능은 멀티 채널 센서를 사용하여 주변 조명을 모니터링한 다음 디스플레이가 일치하도록 조정하는 기능입니다. 말이 너무 어렵죠? 우리는 생각보다 다양한 환경에서 사진 촬영을 하고 보정을 하는데 그런 상황을 휴대폰이 알아서 자동으로 인식하고 실제에 가까운 색과 밝기를 조절해주는 그런 기능입니다.
아이폰 설정, 디스플레이 및 밝기에 들어가시면 아래쪽에 밝기 영역에 True Tone 기능이 있습니다. 이 기능을 사용하고 싶으시면 버튼을 눌러주세요. 지금 하얀 눈이 돋보이는 풍경 사진입니다. 주변 환경 색에 따라서 화면이 어떻게 바뀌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True Tone이 켜져 있는 상태였고 이번에는 True Tone을 한번 꺼보겠습니다.
장소, 시간대에 따라 아이폰을 둘러싸고 있는 조명의 색깔과 밝기가 다른데 사진을 볼 때 True Tone 기능이 그런 상황을 인식해줘서 실제에 가까운 색과 밝기를 보여줄 수 있도록 화면을 조절해주는 기능입니다. 이 기능은 호불호가 있으므로 불편함이 느껴지신다면 이 기능을 끄는 게 맞습니다. 두 번째는 디스플레이 색감 조절입니다. 저도 지금 아이폰을 사용하고 있는데 아이폰의 기본적인 화이트 밸런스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왜 내 아이폰은 오줌색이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True Tone은 환경에 따른 디스플레이 온도를 바꿔준다면 이번에는 내 눈에 맞는 아이폰의 화이트 밸런스 기준을 잡아보겠습니다.
네, 아이폰 설정, 손쉬운 사용으로 들어가셔서 디스플레이 및 텍스트 크기 아래쪽으로 내려보시면 색상 필터가 있습니다. 여기 들어가셔서 색상 필터를 켜줍니다. 여기에는 지금 흑백 모드, 다양한 필터들이 존재하는데 저희는 색상 색조로 조절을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본인의 눈에 맞게 색상을 조절해 주시면 됩니다.
내가 생각하는 화이트 기준으로 화면 색감을 맞추면 사진의 결과물을 확인할 때 좋습니다. 네, 이렇게 아이폰으로 촬영 전 설정하면 좋은 기능 6가지를 다뤄보았습니다. 이왕 장비에 돈 투자 안하고 시작하는 촬영, 내가 쓰는 아이폰의 좋은 기능 미리 알고 갑시다. 추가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영상 아래 댓글에 달아주시면 다음 영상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